아, 아. 제가 생각했던 이상한 기운이 맞았습니다. 저는 방송을 한 번 켰는데, 한, 이게, 이게 지금 이 화면 보여요? 이게 더블로 됐어요, 방송이. 이거 뭐지? 어떻게 해야 이렇게 되는 거지? 이 그전편이 보면 조회수도 한, 한쪽 방송에 한 사십 명 보고 있었고 오십 명 보고 있었고, 한쪽 방송이 이십칠 회, 조회수가 이십칠 회잖아요. 같은 영상이 <laughs> 방송 사고가 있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이게 왜지? 처리 중인 영상이 동시에 두 개인데 진짜 예상대로 혼종이네요. 근데 이게 소름 끼치는 게, 그럼 저 방송을, 저 위에 방송을 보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는 소린데 그분들 채팅은 어디로 날아간 거지? 약간 무섭네요. 이 와중에 역다봉 한 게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무튼 이 방송 사고가 이게 그러니까 한 번을 방송을 했는데 두 개로 됐어요. 스트리밍이 두 주, 두 갈래로 너무 갈래 우주인데 미안합니다. 어, 미, 미안합니다. 어, 뭐지? 아, 그러면은 저거 위에, 위에 방송 본 사람들 채팅 어디로 갔을까요? 근데 그게 제일 궁금한데 어디로 갔지? 그러니까 제가 오늘 방송 총 두 번 했잖아요. 지금 이제 세 번째인데 첫 번째 방송은 정상적으로 하나가 딱 등록돼 있고, 방금 전에 방송을 한, 방송한 방송이 이렇게 두 개로 갈려져 있어요. 아주 흥미롭습니다. 아주 흥미롭군요. 아주 흥미롭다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괜찮을 겁니다. 아, 지금은 괜찮을 겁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뭐 이상한 방송 사고가 있었네요. 아니, 암만 그래도 쉬었다 해도 계속 여덟 명, 일곱, 계속 여덟 명 보고 있고, 제가 모바일로, 모바일 대시보드 보면 육십 명이 보고 있대요. 음, 뭐, 사람 차이가 좀 많이 나네 하면서. 근데 왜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이 여덟 명밖에 없지? 어, 좀 이상한데. 그러고 이제 제가 방송 설정 보니까 미등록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공개 영, 비공개 스트리밍으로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비공개면은 한 명밖에, 저밖에 못 보는데 사람이 들어가 있었던 것도 소름 끼치고.
아무튼 찝찝함은 해결됐으니까 열심히 일합시다. 와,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잠을 잤는데 또 열두 시가 넘으니까 또 잠이 오네요. 진짜 이 기가 막힌 몸뚱아리. 아, 아, 놀래라. 아, 얘 초기화 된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. 좋습니다. 구름마녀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제 방송, 이제 구름마녀님 안녕하세요. 아니, 혹시 아까 전에 그 사십 명 방 중에 본인이 있었다 하시는 분 있어요? 채팅 쳤으면 다 쌩깠을 텐데. 방송 화면에도 안 나오고. 아, 이게 이상한데. 그 혹시 오른쪽 밑에 거기도 안 나왔지 않아요? 그 사람들 채팅이. 여기, 여기 채팅 나오는 것도 안 나왔을 텐데. 어떻게 된 거지? 짱 신기하다. 아주 흥미롭습니다. 아주 흥미로워 버리는 금요일 밤이네요. 오늘 제가 휴무였는데, 아, 휴무. 다시 키셨네요. 이 소름 끼치. 점화님 안녕하세요. 아까 전에 방송 보셨어요? 아, 아까 그 방에 있던 분들은 뭐지? 아, 진짜요? 인사 세 번 했는데 더 하면은 강퇴 당할 것 같아서 인사를 안 했다고요. 근데 제가 그 방송에 없었어요. <laughs> 소름 끼친다. 어, 진짜 사람이 있었네요. 그 방송에. 그러니까 제가 방금 전에 방송 사고가 있었어요. 방송을 했는데 총 세 갈래로 갔어요. 유튜브, 유튜브 스트리밍이 두 갈래로 갈려져 버려서 아까 전에 구름마녀님 인사했던 그 방송에 몇 분 보고 계셨어요 혹시? 오늘 돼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? 돼지, 돼지 기억합니까? 아니, 강퇴를 할 수가 없었어요. 제가 없었기 때문에. 제가 그 방을 못 봤어요. 뭐지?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좋은 건 아닌데. 그러니까 이게 굳이 설명을 해드리면 <laughs> 제가 방종을 하고 나서 다시 방송을 켰는데 방송 켰을 때부터 방송이 두 개가 됐어요. 그러니까 A 방송, 이거, 이거, 이게 제가 방송하고 있는 거, 이 방 여덟 명이 보고 있었어요. 여덟 명. 그리고 B 방송, 이쪽 방송이 있었는데 이 방송이 이제 사십, 육십 명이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이 육십 명이 보고 계셨는데 저는 저 육십 명이 있는 줄 모르고 여기, 여기 이 방송에서만 방송을 한 거죠.
핵소름 다비다비님 안녕하세요. 아, 다시 봐도 소름 끼치네. 다시 봐도 신기합니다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이게 봐요. 이게 방금 전에 방송한 건데 방송이 동시에 두 개가 됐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까 인사하셨을 때 저 위에 방송에서 인사하신 것 같은데 저는 밑에 거 방송하고 있었거든요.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많이 이상 좋습니다. 김혜영님 안녕하세요. 아무튼 방송이 조금, 아 깜짝이야. 조금 이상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이 위화감을 느끼고 뭐지 위화감을 느낀 제 자신이 더 소름 끼치네. 어떻게 알았지? 겁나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지금 놀래가지고 저도. 아무튼 방송이 두 갈래로 나뉘어져 버렸고 한 갈래에 있던 방송 보시던 분들은 아마 다 쌩까였을 겁니다. 제가 무슨 채팅을 쳐도 제가 대-, 반응 안 했을 거예요. 왜냐면 저는 그 방송에 없었거든요. 소름. 아, 무슨 일까지는 아니고 뭐 약간 가벼운 해프닝이 있었습니다. 어, 참. 십오 원으로 미트볼 다섯 개 나오면 이득이죠. 미트볼 안 먹었네. 하, 삼, 사 분 만에 기절하면 너무 빠른데. 이미 피곤하신 상태에서 보시는 것 같습니다만 그 정도는 너무 빠른데. 중간중간 소리 좀 질러야겠다. 아, 참. 일어나. 일어나. 아, 그래요? 소리 지르는 거 좋아하는데 저. 얘가 일나야 되는데. 어?
얘가 일어나야 활동을 시작하는데 그러면 또 어디서 구한다? 아, 역시 아까 전에 저기서 캤어야 됐나? 음, 여기 이렇게 싹 돌고 못 가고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로빈. 일어나 주세요. 로빈. 어쨌든 로빈 없이도 농사 정도는 지을 수 있으니까 캐올 수, 캐는 건 문제가 안 되죠. 캐옵시다. 삽도 도끼도 삽 너무 많이 챙겼나? 모르겠다. 세 칸? 아, 또 에반데. 동전 트랩 만들어 놓으면은 그 경비도 걸리지 않아요? 제가 도, 도둑돼, 도둑돼지 나, 나올 때마다 매번 잡고 싶긴 한데.
어, 깜짝이야. 그래서 앞만 봐도 섬뜩한데요. 이거 저, 저 코르크 잘, 잘하는 거. 약간 놀랬습니다 지금. 일곱 개 더. 얘는 됐고. 젠장. 몇 개 더 가능하지? 다섯 개. 사 분 또 만들어야 되네. 일단 집 갑시다. 삽 만들어야 되네. 좀 더 가는 게 낫네. 음.
<laughs> 그래요. 와, 근데 진짜 소름, 진짜 약간 여러모로 소름 끼칩니다. 제가 오늘 진짜 잠을 정말 많이 잤는데 지금 짱 잠아요. 미쳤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요? 어? 네. 네, 출근 못했습니다. 그냥 하루 쉬었습니다. 어, 어제 조퇴하고 오늘 쉬고 내일도 쉽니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아, 속 아파. 왜, 왜 갑자기 아프기 시작하지? 로빈 태어나서 그런가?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. 몸, 몸 상태가. 로빈 태어났으니까 반대편 돼지 마을 가서 똥 줍고 뭐 파밍할 거 파밍 좀 해오고 하면 되겠죠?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안 아프잖아. 가만히 있어. 딱 가만히 있어. 대라. 딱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칠 생각하지 마라. 귀엽다.
저 머리 제가 한 거예요? 하, 기억이 잘, 잘 안 나서 했겠죠? 으슥한 곳을 제가 좀 좋아해서 으슥한 곳에다가 주차시켜놨습니다. 다 받았나? 저 저건 짱 많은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어요. 부럽지요? 부럽다고 말하세요, 빨리. 자랑거리가 이런 거밖에 없네요. 제 비행기에서 처음 들어보는 소리가 나는데 잠시만요. 아, 속이 너무 불편한데. 으, 나은 게 아닌가 이게? 안돼 안돼. 아, 약 먹고 넘어갈 준비만 해놓고 방종할게요. 아, 미안합니다. 어, 오늘 영 안 좋네요. 그러니까 아, 아니 아니 뭐 제 몸 상태는 지금 안 좋아진 건데 방송 자체가 되게 불편하게 돼버렸네요. 미안합니다. 쉬어야겠어요. 자기 전에 먹는 위장약이 또 있는데 그거 먹고 곤히 누워서 어, 뭐 챙겨야 되지?
음. 근데 어떡하죠? 이거 마지막, 마지막 방송분이 이십일 분인데 이것도 영상 <laughs> 등록하긴 해야겠죠? <laughs> 이십이 분 했는데 방송. 유튜브에는 올, 다 올리는 게 낫겠죠? 뭐, 어, 거르는 거 없이. 뭐 다 올리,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괜히 이상하네. 이게 따로 녹화했던 게 아니고 방송한 건데 이십 분짜리가 들어가면은 제가 좀 찝찝해가지고. 에이, 참. 최소가 이 두 시간인데 오늘 뭐 방송 상태가 영. 어, 알림장 써둡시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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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말고. 음, 불 밝히고, 까우기? 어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저는 여기까지. 찍.